대항력. 모든 사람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고 자신의 권리가 침해받으면 이것의 배제를 주장할 수 있다. 타인의 권리 행사에 합법적으로 대항할 수 있는 나의 권리를 대항력이라고 한다. 만약 나의 권리에 대항력이 없다면 타인의 권리 행사를 방해할 수 없으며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없다. 대표적인 사례가 물권과 채권이 대립한 경우이다. 물권은 배타적 권리이므로 그 누구를 상대로도 대항력을 가지나 채권은 상대적 권리로서 채무자를 상대로만 권리 행사를 할 수 있다. 임대차 관계에 있어서 소유권자, 저당권자는 물권자이므로 모든 사람에 대하여 대항력을 가지나 임차인은 오로지 임대인에 대해서만 대항력을 가지게 된다. 만약 내가 살고 있는 전세집의 집주인이 나에게 알리지 않은 채 집을 다른 사람에게 매매하였고 나에게 대항력이 없다면 나는 전 집주인을 찾아 나서야만 한다는 얘기다. 이렇듯 물권과 채권의 권능 차이로 인한 폐해를 없애기 위해 만든 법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다. 일정한 행위를 함으로써 임차인에게도 대항력을 부여하자는 것이 법의 취지이다. 여기서 말하는 일정한 행위란 1. 집을 인도받는 것. 2. 주민등록을 위한 전입신고. 이다. 위 두 가지 행위를 함으로써 임차인에게도 대항력을 부여한다. 여기서 반드시 명심할 것이 있다. 대항력이 생겼다는 것은 물권자들과 대등한 위치에 올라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물권자들의 싸움으로부터 무조건 보호해준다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물권자들은 순위 경쟁이 있기 때문이다. 선순위 물권자는 후순위 물권자보다 우선하기 때문에 대항력을 확보한 임차인이라 하더라도 자신의 순위가 최선순위인지 내 앞에 선순위 물권자가 있는지를 체크해두어야 한다. 이는 우선 변제권, 최우선 변제권에 관한 이야기에서 다룬다.